안녕하세요, 로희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Object and Purpose. 목적은 결과가 아니에요 편입니다. Object는 무슨 뜻인가요? 목적이란 뜻이죠. Purpose는 무슨 뜻이죠? 역시 목적이란 뜻이죠. 그러면 object랑 purpose는 같은 뜻인가요? 예, 발음만 다를 뿐 예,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냐 하면 아니죠, 당연히. 예, 다... Object는요, 약간 어, 물질적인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Purpose는요, 조금 더 심리적인 것에 가까운 거예요. 목적은 어떤 그 내가 얻고자 하는 오브제라고도 하죠. 예, 어떤 오브제고요. Purpose는 의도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의도. 애초에 애초에 그렇게 한 의도가 무엇느냐, 예, 너의 심리가 뭐야. 자, 이런 거를 이야기할 때 많이 쓰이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구도가 많이 이제 성립이 되겠죠. 일단 우리가 어떤 object를 가지고자 하는 것은 어떤 purpose가 있어서예요. Object 자체를 가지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재화를 소유하고 싶은 것은 그 재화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사실 현대인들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그 재화를 소유함으로써 왠지 그걸 가지면 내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 혹은 사회적인 체면이 살 것 같아. 뭐 어떤 잘 살고 있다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소설 작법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일막에 권총이 등장하면 그 권총은 작품이 끝나기 전에 반드시 발사되어야 한다. 이막은 좀 그렇고 한 삼 막쯤에는 발사되어야 한다. 자, 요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 체홉이 했던 말이라고 하죠. 무슨 얘기냐면 권총은 object에 해당해요. 어떤 목적을 가진 물건이죠. 자, 그런데 그 권총이 그 소설의 그 작품에 등장한 purpose, 의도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려면 그 의도를 보여주려면 발사되어야 한다. 자, 요 얘기인데요. 그러면 요즘의 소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소설에 권총이 나오면 그 권총은 반드시 발사되어야 하나요? 네, 촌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요. 요즘 소설을 쓰시려면 권총이 나왔을 때 그 권총은 반드시 발사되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그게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발사되면 너무 뻔하잖아요. 그죠? 또 이런 설명도 들었는데요. 아주 고전적으로 많이 하는 설명이죠. 이를테면 어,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가 있어. 그럼 돈키호테의 object는 훌륭한 기사예요. 예, knight가 되는 거죠.
근데 이 훌륭한 기사가 되려는 그 과정들은 순탄치 않고요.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의 비웃음을 사게 되잖아요. 이때 나타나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막 해결해 주는 게 산초인데, 이랬을 때 세르반테스라고 하는 작가의 목적은 훌륭한 기사가 아니다. 뭐 훌륭한 기사가 되는 게 목적이면 사람들이 비웃는 과정을 보여줄 필요가 없죠. 세르반테스의 목적은 당시의 스페인 사회가 그렇게 기사도 기사도를 외치면서 실제로 누군가가 기사 같은 행동을 했을 때는 모두가 비웃는 사회였다. 즉 스페인은 극도로 세속적이고 타락한 사회다. 이걸 보여주는 게 목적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purpose는 뭐야? 어, 어, 스페인 사회는 타락했어. 타락한 사회를 보여주는 거야. 따라서 주인공이 서사 속에서 가지는 목적과 그 다음에 작가의 의도는 다르다. 자, 이런 건데요. 세르반테스 돈키호테 언제 소설이에요? 예, 십팔 세기 소설 아니에요? 자, 그때는 계몽주의의 시대잖아요. 마치 그 인물은 좀 뻘짓을 하게 해놓고 그 뒤에서 작가가 뭔가 이제 훈수를 두는 듯한, 아니면 교훈을 가져다 주는 듯한 이런 태도를 취하는 거, 요즘 소설에도 타당할까요? 예. 제 생각에 요즘 독자들은 그렇게 작가가 그 뒤에서 딴 마음을 먹고 어떤, 어떤 가르침이나 이런 거 주려는 이런 태도, 예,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럼 실제 작품을 통해서, 예, 오브제, object와 purpose, 예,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작품은요, 전지영 작가의 난간에 부딪힌 비가 집안으로 들이쳤지만 이라는 제목의 단편소설입니다. 자, 이 부분은 서두인데요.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볼게요. 혜경은 매일 새벽 총을 쏘러 다녔다. 주말과 공휴일을 빼고는 사격장 가는 일을 거르지 않았다. 보통 해가 뜨기 전에 집을 나섰기 때문에 윤석은 혜경이 집에서 나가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 자, 여기 보니까 총이라는 말이 등장하네요. 그죠? 마치 이 사람 어떻게 살고 있어요? 사격장 가는 것이 삶의 목적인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 나오는 총, 사격, 자, 이런 것들, 특히 총, 자, 요게 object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총 쏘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살겠어요? 자, 그건 아니란 말이죠. 하지만 혜경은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총을 쏘면서, 매일매일 총을 쏘면서 자신 안에 무언가를 누르고 있는 인물이죠.
자, 여기 예, 어떤 설명들이 나오는데요. 해경의 아랫배에 길게 흉터가 있습니다. 흉터가 있고 이것은 둘째 아들을 낳을 때 생긴 흉터예요. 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레지던트가 서툰 솜씨 때문에 그 흉터를 남겼지만, 자, 이때 남편의 태도 볼까요? 재수 없었다고 쳐. 눈에 안 보이는 부위인데 뭘. 윤석은 속상해하는 해경을 달랬다. 문제를 키우고 싶지 않았다. 이 정도 의료상의 과실은 그냥 넘어가는 게 병원과 환자 피차가 편할 거라 여겼다. 윤석은 발가벗은 해경의 아랫배에 시선을 고정한 채 눈을 감았다 뜨기를 반복했다. 마치 그런 행동이 칼자국을 없애주기라도 할 것처럼. 이렇게 써놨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예, 아들을 제왕절개로 낳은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아요. 예, 둘째 아들이라고야 나오지 않는데 소설이 좀 진행되고 나서야 이 둘째 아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비로소 얘기를 해줘요. 예. 우리 봤잖아요. 그죠? Information amount. 앞부분에서부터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지 마라. 여기 둘째 아들 이야기가 나왔다고 곧바로 둘째 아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얘기해줘 버리면 그 소설은 텐션이 떨어지게 되겠죠. 칠십구 페이지인데요. 팔십사, 팔십오 페이지에 가서야 둘째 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들이 실종된 날에는 폭우가 내렸다. 하늘이 컴컴해지더니 예고도 없이 비가 쏟아졌다. 비는 한 시간 정도 거세게 퍼붓다가 거짓말처럼 뚝 그쳤다. 스콜이었다. 지금이야 흔한 일이지만 십이 년 전만 해도 동남아시아에서나 볼 법한 드문 기후현상이었다. 그 시각 윤석은 사격장 건립회의 때문에 주민센터에 있었다. 회의 시작 전 창밖을 내다보면서 참 이상한 날씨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났다. 회의 시간 동안 아내가 보낸 문자와 부재중 전화 알림을 확인하고도 윤석은 답하지 않았다. 별것도 아닌 일로 괜히 호들갑을 떠는 걸 거라고 여겼다. 주민센터는 난장판이었다. 보상 금액을 두고 고성이 오갔다. 주민 한 사람이 급기야 사무관의 멱살을 잡았다. 윤석은 눈앞에서 벌어지는 소동을 잠재우는 데에 급급해 서류 가방에 넣어둔 휴대전화를 꺼내볼 틈이 없었다. 여기 나오는 윤석은요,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자, 그 시의 시장의 공, 그 부하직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그 시장이 강하게 밀어붙였던 게 사격장 건립인데요. 당연히 사격장이 생기면 시끄러울 테니까 동네 주민들은 반대를 했겠죠? 그래서 둘 사이에서 의견을 중재하느라 굉장히 바빴어요. 한데 하필 굉장히 바쁜 날 둘째 아들이 자전거를 타고 혼자 바깥으로 나갔고, 하필 그날 예, 어떤 저수지에 홍수가 났고, 그래서 둘째 아들이 예, 사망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소설에 나오는 이 총 발사되었을까요? 되지 않았을까요? 자, 아까 이야기 나왔던 것만 따지면 당연히 해경의 원망은 어디 있겠어요?
아무리 바빴어도 네가 그때 전화만 제대로 받았으면 어쩌면 우리는 둘째 아들을 살릴 수 있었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당연히 그러면 누구를, 예, 그 원망의 화살이 누구한테 가 있겠어요? 남편한테 가 있겠죠. 하지만 남편을 쏴 죽일 수는 없으니까 남편을 쏴 죽이는 대신 object, 이게 object예요. 예. 남편을 쏴 죽이는 대신 object를 가진 거예요. 뭐? 사격하는 거. 하지만 그걸로 남편을 쏠 생각은 없었겠죠. 그럼 작가는요? 예. 그럼 작가는 혜경의 의도와는 다르게 그 총으로 남편을 쏴 죽이게 만들어? 이건 너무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처리했는지 한번 보시죠. 아버지 노릇도 못했는데 뭘? 아버지 노릇? 대체 그게 뭔데? 윤석이 따지듯 물었으나 혜경은 답하지 않았다. 대신 윤석을 빤히 쳐다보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고 밖으로 들어가 버렸다. 윤석은 커피잔을 들고 혜경을 쫓아갔다. 혜경이 생각하는 아버지 노릇이 무엇인지 이번엔 꼭 따지고 싶었다. 윤석은 노크도 하지 않고 방문을 열어젖혔다. 혜경이 화들짝 놀라 뒤로 돌아섰다. 에어건 총구가 윤석 쪽으로 향했다. 요 총은 진짜 총이 아니에요. 혜경이 사격장 가서 사격을 한번 해보니까 총이 너무 무겁고 다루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플라스틱으로 된 모조총을 사서 그걸 가지고 집에서, 예, 윤석은 못 들어오게 해요. 자기 혼자 그 방에 들어가서 건을 올리는 연습을 계속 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도 화가 나니까 혜경이 부글부글 하니까 방 안에 들어가서 혼자 예, 총 드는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갑자기 윤석이 확 들어온 거죠. 혜경이 화들짝 놀라 뒤로 돌아섰다. 에어건 총구가 윤석 쪽으로 향했다. 탕! 하고 짧은 총소리가 울려 퍼졌다. 플라스틱 탄알이 커피잔을 든 윤석의 손을 향해 날아갔다. 윤석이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나뒹굴었다. 커피잔은 바닥에 떨어져 박살이 나버렸다. 혜경이 총을 내려놓고 부엌으로 뛰어갔다. 냉장고에서 얼음을 꺼낸 뒤 비닐에 넣었다. 총알에 맞은 윤석의 손가락 부위가 금세 시뻘겋게 달아올랐다. 통증 때문에 윤석의 얼굴이 잔뜩 구겨졌다. 직접적이지 않게 잘 처리했네요. 진짜 총으로 쏜 것도 아니고 또 의도적으로 쓴 것도 아니고, 이게 중요해요. 의도, purpose가 있어서 쏜 것도 아니고 실수로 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 윤석은 다치긴 다쳤지만 치명상을 입거나 뭐 이렇게 되지는 않았죠. 진짜 총이라도 쐈겠지. 당신 나 쏘고 싶은 거 아니었어? 잘 됐네. 그래 쏴보니까 기분이 어때? 예, 부부싸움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이 두 사람은 부부싸움조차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부부예요. 하지만 이런 우발적인 실수, 우발적인 사고 때문에 드디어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터놓을 수 있게 되었군요. 예, 이런 일이 생기면 이런 게 문제예요. 내가 아는 거 너도 알고, 어, 내가 아는 걸 네가 알고 있다는 걸 내가 다시 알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계속 피드백을 돌면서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 거잖아요. 결말 부분입니다.
어떻게 나와요? 다음날 아침 혜경은 사격장에 가지 않았다. 이렇게 나오죠. 혜경은 왜 사격장에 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인생이 계획대로 된 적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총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를 향하고 있었어요? 윤석을 향하고 있었죠. 자, 그러니까 총이 뭐인 것 같아요? 네, 총이 object고 그 다음에 윤석은 purpose잖아요. 어, 네가 잘못했잖아. 자, 이런 건데 실제로 혜경은 윤석을 총으로 쏘는 듯한 그런 광경을 실현을 하게 됨으로써 무엇을 깨닫게 됐냐면 사실은 윤석이 진짜 purpose가 아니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윤석은 object였을, 또 다른 object였을 뿐이에요. 그럼 실제로 실제로 혜경이 미워해야 될 대상은 존재하느냐? 예, 존재하지 않죠. 현대의 소설은 바로 이런 겁니다. 현대의 소설은요, object와 purpose가 어떻게 불일치하는지를, 그 불일치 지점을 보여주는 것이 현대 소설의 핵심이다. 소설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purpose라고 여겨졌던 것조차 폐기함으로써 과연 우리 삶의 purpose는 뭔데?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윤석은 둘째 아들에게 사고가 난 이후로, 둘째 아들이 정주못에서 사고가 났거든요. 그 이후로 정주못에 가지 못했습니다. 정주못에 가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는 시장을 원망했어요. 시장이 A라고 나오거든요. A 시장을 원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예, 고집센 시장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석은 사실상 자신이 원망했던 것은 시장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소설에는 이런 대목이 등장하는데요. 사실 나는 시장을 원망했던 것이 아니라 시장한테 시장을 붙잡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시장을 붙잡고 있었다는 게 뭐예요? 시장을 원망하는 그 행위 때문에 겨우 내가 그 끔찍한 세월을 견딜 수 있었다는 뜻이겠죠. 다음 시간에는요, 퀘스트 그리고 reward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요 얘기랑 연결이 되는 이야기니까요. 네, 다음 시간에도 꼭 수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